안녕하세요. 아이 셋을 키우면서 아이들 진료도 열심히 하고 있는 수원시청 함소아한의원 조혜영 원장입니다. 어린이집 시작할 때 처음 한 달 정도는 당연히 못한다 생각하고 좀 기다리면서 아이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주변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해요. 등원 전에 미리 다닐 어린이집을 갔다 오거나 아니면 동네에 같이 다니는 친구들이 있다면 먼저 놀아보는 것도 좋겠죠. 아이들의 적응을 돕기 위해 처음에는 엄마가 함께 등원을 하기도 하고요. 어린이집에 있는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적응을 돕기도 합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분명히 문 앞에서는 많이 울었는데 들어가자마자 친구들하고 신나게 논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오히려 엄마가 아이를 보내는 것을 불안해하고 힘들어하는 경우도 많아요. 아이는 엄마의 기분에 굉장히 민감해요. 그래서 엄마가 보내는 것을 힘들어하고 불안해하면 아이 역시 어린이집에 가는 걸 싫어할 수 있습니다. 아이를 믿고 아이가 새로운 세계로 나갈 수 있도록 지켜봐 주세요. 물론 기질적으로 엄마랑 정말 떨어지지 못하는 아이들 있거든요. 아무리 어린이집에 보내도 매일매일 울고 선생님도 힘들어하고 아이도 힘들어하고 그런 아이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가능하다면 조금 더 자랄 때까지 집에서 데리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사회성 발달에 문제가 되지 않아요? 우리 애만 못 배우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걱정하시는 마음에 꼭 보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린이집에서 불안에 떠는 것보다는 집에서 엄마와 함께 다양한 활동들을 하는 것이 아이에게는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